은혜의 새 아침이 밝았습니다. 구월 칠일 화요일 새벽 기도회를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칠십삼 장입니다. 찬송가 이백칠십삼 장 일 절 오 절 부르시겠습니다. 나 주를 멀리 떠났다 이제 옵니다. 나 죄의 길에 시달려 주여 옵니다.
나 이제 왔으니 내 집을 찾아 주여 나를 받으사 맞아 주소서. 나 바랄 것이 무언가 우리 주 예수 날 위해 죽임 당하심 믿고 옵니다. 나 이제 왔으니 내 집을 찾아 주여 나를 받으사 맞아 주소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이 장 십팔 절로 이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이 장 십팔 절로 이십삼 절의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두아디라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그 눈이 불꽃 같고 그 발이 빛난 주석과 같은 하나님의 아들이 이르시되 내가 네 사업과 사랑과 믿음과 섬김과 인내를 아노니 네 나중 행위가 처음 것보다 많도다. 그러나 네게 책망할 일이 있노라. 자칭 선지자라 하는 여자 이세벨을 내가 용납함이니 그가 내 종들을 가르쳐 깨어 행음하게 하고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는도다. 또 내가 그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었으되 자기의 음행을 회개하고자 하지 아니하는도다. 볼지어다 내가 그를 침상에 던질 터이요 또 그와 더불어 간음하는 자들도 만일 그의 행위를 회개하지 아니하면 큰 환난 가운데 던지고 또 내가 사망으로 그의 자녀를 죽이리니 모든 교회가 나는 사람의 뜻과 마음을 살피는 자인 줄 알지라. 내가 너희 각 사람의 행위대로 갚아주리라. 본문 요약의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두아디라 교회는 처음보다 나중 행위가 더욱 풍성한 교회였다. 그러나 목회자들이 영적 음행을 허용하였다가 결국 영적 간음이 교회 내에 퍼지게 되었다. 예수님은 영적 음행에 빠진 자들에게 회개하지 않으면 환난과 사망으로 그들을 심판하실 것을 경고하신다.
오늘 말씀은 소아시아 일곱 개 교회 중에 네 번째 교회인 두아디라 교회에 관한 내용의 말씀입니다. 두아디라 지역은 생산이 많아 경제활동이 활발한 곳이자 군사적으로도 요충지였습니다. 게다가 상업과 제조업이 많이 발달해서 경제 번영이 잘 이루어진 도시 중에 하나였죠. 여러분, 사도행전 십육 장에 보면 루디아라는 그 여자가 나옵니다. 이 여자는 바울을 만나서 자기 집에서 교회 창립을 했던 사람이었고, 그리고 그곳에서 빌립보 교회가 세워지는, 세워지게 되는 시초가 되었던 것이죠. 특별히 이 두아디라는 염색 공업이 발달된 도시이기도 했죠. 그래서 여러분, 루디아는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자주장사를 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어쨌든 이들은 그 염색공업이 발달되어 있었기 때문에 그 상업을 하기 위해서는 길드에 들어가서 그들의 이방신, 다시 말하면 수호신을 섬겨야만 했고, 또 이 지역에는 로마 황제의 수호신으로 알려진 아폴로를 숭배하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두아디아를 바라보는 주님의 눈은 오늘 본문 십팔 절 말씀에 보면 불꽃 같았다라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여러분, 십팔 절의 말씀을 다 함께 읽겠습니다. 두아디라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그 눈이 불꽃 같고 그 발이 빛난 주석과 같은 하나님의 아들이 이르시되. 여러분, 내 예레미야 십육 장 십칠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이는 내 눈이 그들의 행위를 감찰함으로 그들이 내 얼굴 앞에서 숨김을 얻지 못하며 그들의 죄악이 내 목전에서 은폐되지 못함이라. 그러니까 예수님은 불꽃 같은 눈을 가지신 분으로 두아디라 교회를 감찰하고 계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 예수님께서 십구 절, 십구 절에 보시면 두아디라 교회의 성도들의 모든 행위를 아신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즉 사업과 사랑과 믿음과 섬김과 인내를 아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십구 절의 말씀을 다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네 사업과 사랑과 믿음과 섬김과 인내를 아노니 네 나중 행위가 처음 것보다 많도다. 다시 말해서 두아디라 교회는 교회가 해야 될 그 사업들, 즉 구제와 봉사와 선교 등의 일들을 성실히 수행했을 뿐만 아니라 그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사랑과 믿음과 섬김과 인내로 그 많은 사업들을 해 나갔다라는 것입니다. 더욱이 두아디라 교회는 나중 행위가 처음보다 더 많았다라고 하면서 주님으로부터 칭찬을 받게 되죠. 그러나 이렇게 부지런하고 열심히 주의 사업을 감당했던 두아디라 교회도 오늘 본문에 보면, 이후의 말씀에 보면 주님으로부터 책망받을 것이 어, 있었는데요. 그것은 바로 이세벨의 유혹을 이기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십 절의 말씀을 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나 네게 책망할 일이 있노라. 자칭 선지자라는 여자 이세벨을 내가 용납함이니 그가 내 종들을 가르쳐 깨어 행음하게 하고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는도다. 이세벨은 이스라엘의 제칠 대 왕이었던 아합 왕의 아내였습니다. 이 이세벨이라는 여자는 바알과 아세라를 숭배하는 일을 온통 퍼뜨렸던 장본인 중에 하나였죠. 그러다 보니까 두아디라 교회 성도들도 그 이단과 우상 숭배에 빠지는 일들이 그 가운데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어쨌든 오늘 본문에 보면 두아디라 교회 성도들을 향해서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합니까? 영적인 간음하는 죄를 범했다. 즉 우상 숭배를 하는 죄를 범했다라고 말하면서 그 죄를 지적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더 큰 문제는 주님께서는 두아디라 교회 성도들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었는데도 불구하고 회개하지 않았다라는 것을 지적하고 있죠. 여러분 이십일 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또 내가 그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었으되 자기의 음행을 회개하고자 하지 아니하는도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고자 한다면 여러분 제일 먼저 해야 될 일이 무엇입니까? 바로 우리 안에 있는 육신의 만족과 그리고 타성에 젖은 안일한 삶에 대해서 철저하게 회개하고 또 그 일로부터 돌이켜야만 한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내가 짓고 있는 죄에 대해서 다시는 그 죄를 짓지 않도록 돌아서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두아디라 교회 성도들은 그렇게 하지 못했다는 것이죠. 이런 두아디라 교회 성도들을 향해서 주님은 회개하지 않는 자에게 이십이 절에 보시면 큰 환난 가운데 던져지게 되고, 그리고 이십삼 절에 보시면 사망으로 그의 자녀들을 죽일 것이며, 그리고 더 나아가서 모든 것을 감찰하시는 주님께서 각 사람의 행위대로 반드시 갚아줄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이십삼 절의 말씀 다 함께 읽겠습니다. 또 내가 사망으로 그의 자녀를 죽이리니 모든 교회가 나는 사람의 뜻과 마음을 살피는 자인 줄 알지라. 내가 너희 각 사람의 행위대로 갚아주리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은 우리의 마음을 살피시는 분이, 분이시고 또 우리의 뜻까지도 다 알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그 주님께서 오늘 말씀에 보면 각 사람의 행위대로 갚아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주님 앞에 어떻게 살아가야 되겠습니까? 오늘 또 우리 안에 주님 보시기에 기뻐할 만한 모습들로 살지 못했다면 여러분, 이를 위해서 회개하고 이제는 그 죄에서 돌이켜서 주님이 기뻐하시고 기뻐하시는 거룩하고 구별되어진 삶을 살아가는 것, 이게 바로 두아디라 교회 성도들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아야 될 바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라건대 오늘 또 우리를 불꽃 같은 눈으로 감찰하시는 그 주님 앞에서 우리의 잘못된 것을 회개하며 더 나아가서 완전히 거룩과 정결한 모습으로 주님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두아디라 교회를 향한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 자신을 돌아보게 됩니다. 하나님, 그렇게 네 믿음과 섬김과 인내를 또 사랑을 안다라고 말씀하면서 내 나중 행위가 처음 것보다 많다라고 그렇게 칭찬했던 두아디라 교회도 어느 순간 변질되어져서 이제는 거짓 선지자였던 이세벨의 그 유혹 앞에 넘어져서 우상을 숭배하고 영적인 간음죄를 범했던 것처럼, 그럼에도 불구하고 회개할 기회를 주었으나 회개하지 못하는 어리석은 그런 죄를 범했던 것처럼 하나님, 우리 안에도 이러한 죄를 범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그동안 잘못 살아왔던 것들이 있다면 회개하며 이제는 습관적으로 짓고 있는 죄, 죄들로부터 결박시켜 주시고 끊어버리게 도와주셔서 다시는 그 죄를 짓지 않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앞에서 거룩과 정결한 모습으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불꽃 같은 눈으로 감찰하시는 주님 앞에 우리의 삶이 더 진실되고 더 정직하고 더 거룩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주신 말씀과 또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기도 제목들 가지고 기도하시고 오늘 또 삶의 자리에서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